이 테크닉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
이게 근육의 그, 그 뼈를 이동하면서 자리를 찾는 거죠.
예.
위치와.
이거 다리 안 얹어놓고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.
응, 응. 근데 요렇게 해서 압 주는 거랑 제가 편한 게 요렇게 해서 하는 거랑 또 압이 실리는 게 또 틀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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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 조금 이 손이 받는 사람이 불편할 수 있잖아요. 이게 자꾸 이렇게 다니까.
불편하시다는 분은 여태 하, 한 분도 안 계셨어요.
<laughs> 그쵸?
예, 예.
그 불편.
근데 불편하다고 하시면 뭐 빼고 해야죠.
예.
어떡, 어쩌겠어요.
아니, 말을 못 하는 거죠, 그. 옷을 왜, 왜 이렇게 입는 거예요, 도대체?
아니, 요즘에 봐봐요.
예.
맨날 일 집, 일 집, 일 집이에요.
예.
그러면 관리사, 여기 와서 관리사복만 입으면 저는 막 이쁜 옷 이런 것도 입고 싶고 그렇잖아요.
예. 알았어요.
여자잖아요.
마사지 해볼게요. 예.
아름다워지고 싶어 하는 그런 욕망?
알았어요.
아, 들어보세요. 얘기 좀.
아니에요.
왜 관리사는 관리사복만 입어야 되냐고.
알았어요.
<laughs> 아, 진짜. 왜 물어본 거야. 진짜. 아유. 어, 나 기분 상하네.
아유, 그 목 어깨만 잠깐 해줘요. 네, 바빠갖고 또 가야 되니까.
음.
거기, 거기.
여기요?
예.
압은 괜찮아요?
예.
밖에 너, 너무 날씨 좋죠?
예.
커피나 한잔 하러 갈래요?
저 바쁘다고요. 싫어요.
아, 나 지금 옷 예쁘게 입었는데. 아.